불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작은 작업장 한 곳 받은 곳이 있는데 돌밭에 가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할게요. 불원에 작은 작업장 발견했는데 앞전에 여기 장마 때 들어왔다가 물이 너무 많아서 두 번 왔다 두 번 다 허탕치고 간 곳인데 아주 돌밭이 작습니다. 한 30평 정도 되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앞에 여기 요번에 가뭄에 농민들이 파놓은 곳이에요. 저기 들어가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동신께서 어흥이가 강에 도착을 했는데 도착하자마자 또 한 점 보여주시네요. 환경에 달이 아주 멋지게 떴습니다. 2시 방향에 떴는데 수마가 좀 살짝 떨어져요. 옆에 작은 봉립도 하나 있고 여기 살짝 깨져 있고 뒷모습은 없고요. 지금 고가 한 30 정도 됩니다. 멋진 작품 또 이렇게 보여주시네. 감상하십시오. 달이 기차게 떴어요. 보름달은 아니지만 이것도 아주 예뻐요. 오, 이뻐라. 생각 이게 뭐야? 와, 고릴라? 고질라? 와, 산에 정말 아름다운 동물 형상이 들었네. 30 정도 크기인데 앞모습이고 밑자리도 좋고. 아, 밑에 날이 너무. 근데 여기 예술입니다. 여기 예술이에요, 여기. 와, 참 아름답다. 멋집니다. 진짜 명작이다. 또 한 점 발견했어요. 물속에서 달을 건져 볼게요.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달만 해양하니 있네. 잘 떴어요. 12시, 11시 반 방향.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높이가 한 28. 어우, 뒤쪽도 잘 떴다. 뭐 까면 아니지만 혼자 두고 보시기는 무난한 돌이에요. 이렇게 잡아도 되고. 근데 이렇게 놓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것도 다리 새로 봐야 되는데 두 개가 떴어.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두 개. 아유, 다 안된다. 또 괜찮아 보인다. 아유, 다리 동그랗게 떴으면 상부 쪽에 들어갔네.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줄무늬 위에 아주 예쁘게 떴네. 뒷모습 꽝. 이렇게 놓고 봤을 때 20, 한 4 정도. 높이가 25에 20, 25에 20입니다. 혼자 두고 보십시오. 이게 아주 잘 들었어요. 줄무늬 예쁘게 잘 들었고, 이것도 뭐가 들었습니다. 뭔지 몰라도 뭐 애벌레 같기도 하고 상부 쪽으로 들었는데 깜은 아니지만 혼자 두고 보시기는 아주 무난한 돌이에요. 주둥이는 오리 주둥이를 닮았고 밑에는 애벌레를 닮았네. 뒷모습 다리 살짝 떴고 뒤에는 없어요. 아, 요거 그래도 줄에 아주 예쁘게 잘 앉았네. 20, 25에 22. 요게 아주 예술입니다. 자, 이 수석 오늘 카메라 끄고 나오다가 물가에서 탐석한 수석인데요. 지금 물을 치기 전인데 여기 포크레인이 살짝 찍었습니다. 새길인데 월석이 상부 쪽에 정말 아름답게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가지고 와서 다시 촬영을 하는데요. 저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네, 물을 쳐볼게요. 아, 물 치니까 학살은 하네. 아, 새길 월석 끝내줍니다. 이거 고가 한 30, 한 5 정도 되는데요. 20에 35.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우, 무거워. 뒤쪽인데 뒤쪽은 보여드릴 것이 없네. 줄무늬만 잘 들었어요. 하단부에 뭐가 들었네. 아유, 아직도 물이 너무 많이 내려가서 좀 위험해요. 들어가는 것도 포기. 세 번째 오늘 허탕치네. 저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가에 다행히 한 점 쓸려 내려온 거 있어요. 물속에서 건져 올려 볼게요. 멋진 작품입니다. 나와 보시오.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왔어요. 자, 이거 진짜 죽여준다. 줄무늬 보십시오. 예술이에요, 예술. 정말 아름답네.
무슨 상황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사람 형상을 하고 있는 바위돌 같기도 하고, 밑자리 좋고, 뒤쪽은 파이네. 이렇게 놓고 봐야 되나? 요거 11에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야, 여기 콩밭에 명품 수석이 한 점 발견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야, 정말 아름답다. 요거 물에 가지고 가서 한번 씻어 보도록 할게요. 속질 끝내주고 봉이 정말 예술을 아주 잘 들었네. 물로 가지고 가볼게요. 아, 여기 지금 콩밭인데 여기 아주 멋진 작품이 한 점 보이네. 야, 이슬 머금고 촉촉히 젖어 있는데 요거 물로 가지고 가서 한번 씻어 볼게요. 봉이 아주 예술입니다. 야, 수마 좋고 돌 잘생겼다. 작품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한번 물로 가지고 씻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아, 물로 가지고 왔어요. 이거 씻어내고. 어우, 작품 괜찮네. 아이고, 이뻐라. 아, 감상하십시오. 저쪽에 뒤쪽에 보이는 봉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아, 작품 멋지다. 15에 14, 15에 14입니다. 수마 좋고 작품 좋습니다. 준 5석급인데 뭐 미석 같기도 하고, 요거 지금 앞모습이고 바닥 밑자리입니다. 밑자리도 예쁘네. 자, 요거 뒷모습이에요. 아름답네. 수마가 잘 됐어요. 봉도 뚝하고 옆모습 멋지다. 아름답습니다. 멋진 작품 내어준 자연에 감사하면서 오늘 두 번째로 만난 수석인데 선물로 받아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한 점 괜찮아 보이는 거 발견을 했는데 요거 보세요. 칼라가 아주 예쁘게 보이지 않나요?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 과연 수마도 그런대로 좋고, 아, 무늬도 아주 예쁘게 잘 들었는데 뒷모습 가서 때를 싹 빼고 수건해 놓고 보시면은 무난한 돌이나 작품 괜찮네. 예쁩니다. 20에 14. 멋지다. 칼라가 정말 아름답게 들었네. 야, 요것도, 이거 보세요. 태양이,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네. 또 동그랗게 들었는데 조금 상부 쪽으로 올라가고 옆에도 줄무늬가 정말 아름답게 들었어요. 이것이 앞모습이고 밑자리도 좋고 뒷모습도 무지개 같은 것처럼 잘 감았네. 요렇게 놓고 보셔도 되고, 요거 태양석으로 올려드릴게요. 색대비가 좀 약해서 그렇지 작품은 좋은 겁니다. 이 정도면 추천할 만한 작품이에요. 이렇게 밝은 달 보기 정말 힘든데 멋지지 않나요? 30에 25 정도 됩니다. 야, 여기 풀숲에 작품 한 점이 숨어 있습니다. 어흥이 레이더에 딱 걸렸네. 작품 끝내준다. 뒷모습, 밑자리 좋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동물이 호령하는 것 같기도 하고, 혼자 두고 보시기엔 무난한 수석입니다. 수마 좋고 그림 좋고 밑자리 좋고 35에 28 정도 됩니다. 오, 여기도 샘물 좋은 수석 한 점 발견. 세상에 이렇게 깨끗할 수가. 이건 누군가가 안 가지고 간 수석 같은데 색 대비가 정말 좋으네. 아쉽게 달은 달아놨으나 밑자리 좋고 수마 좋고. 아, 달을 하나 그려놨어야 되는데 아쉽게 달아놨습니다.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 닦아보고 더 이상은 안 닦이네. 아, 달도 뜨긴 떴는데 뒷모습 되돌아보시오. 과연 어떤 모습일까? 아, 여기 산이 살짝 들었네. 달이 요쯤에 떴어야 되는데.
이것도 혼자 두고 보시긴 무난한 수석에 밀자리도 좋고 산이 별로 쏙 좋지는 않은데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떨어졌어요. 이게 단봉으로. 달도 약하게 뜨긴 떴네. 아, 여기 또 한 점 발견했는데 원주 나래 블루버드. 아, 야, 요거 멋지다. 새가 지금 멋지게 날개짓을 하고 있네. 나래를 펴고 세계를 향해 날아라. 머리 보십시오. 날개 쫙 펴고 멋진 비행을 하고 있네. 뒤쪽은 별론데. 야, 이런 수석 보기도 힘든데 나오네. 요거 크기가 20에 20 보시면 될 것 같네. 정말 멋진 작품이에요. 아름답습니다. 자, 물속에 한 점 보여요. 나와 보시오. 아, 야, 줄무늬 멋지게 감았는데 다리 아니에요. 야, 요렇게 놓고 봤을 때 다리 떴네. 옆모습으로, 옆으로 놓고 보시면 되겠네, 이거는. 바란스 하지만, 언밸런스 하지만, 뒷모습도 보여드릴 것이 없고, 요렇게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요 다리 아주 해라고 봐야 되겠네. 멋집니다. 준 5소급 한 점 발견. 아야. 아, 심화가 안 돼. 깨졌어. 아, 요 속에, 줄 속에 한 점 보이시죠? 좋아 보이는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 꺼냈는데 별 볼일 없어요. 빗줄도 거의 작죠? 물속에 한 점 발견. 요거도 기계 이끼가 껴서 잘 안 보이는데, 자, 보이시죠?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도라바 주세요. 아쉽게 달아놨네. 아, 수많은 좋은데 색대비 좋고 아쉽다. 또 한 점 발견했는데, 아, 요거는 다리 정확하게 줄무늬 위로 떴어요. 줄이 없으면 별 볼일 없는 수석인데 그나마 줄이 받쳐주네. 멋지지 않나요? 작품 괜찮아요. 고가 33 정도 될 것 같네. 뒷모습은 볼 게 없어요. 이끼만 청타만 끼었어. 하얀 다리 예술입니다.
이것도 뭔가가 보이지 않나? 이거 보세요. 하얀 거. 어휴, 아이고야, 이거 뭐야. 아, 달인 줄 알고 깜짝 놀랄 뻔했네. 안달입니다. 아, 아쉽다. 야, 근데 여기가 무늬가 예술이다. 아이고, 칼라가 조금 색대비가 약해서 그렇지요. 보십시오. 상경 정말 아름답게 들었다. 혼자 감상하기는 아주 죽여주는 돌인데, 아, 예술이다. 30에 25 정도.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강칼라 미석 차돌 그렇게 보겠는데, 때로는 용피라고 부르기도 하는 수석 같기도 한데요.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유일하게 한 점 발견했는데 이것도 제가 발견한 게 아니라 누군가가 뽑아놓고 여기서 뽑아놓고 안 가져갔어요. 마음에 안 들어서. 여러분 보시고 판단하십시오. 아유, 흙탕물 튀겼네. 오늘 원주천 상리 지역에 수석 탐색을 나왔는데요. 여기 작업 현장이 있긴 있는데 물도 너무 깊고 해서 가을을 한번 살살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강에 도착을 했는데 위험합니다. 야, 이거 뭐 대한민국 지도도 아니고 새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동물의 얼굴 같긴 하네. 이것도 상경은 잘 들었는데 거칠어요. 너무 거칠다. 무늬가 예쁘게 상경이 잘 들었습니다. 이것도 하얀 수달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네. 자세 좋지 않나요? 하얀 수달입니다. 문제나무 위에 있는 이거 고가 한 40 가깝습니다. 구름도 떠 있고. 남들이 외면해서 사랑받지 못하는 수석 어흥이가 가지고 와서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에게 외면받은 수석 어흥 사랑으로 보답할게요. 지금 현재 요거 두 점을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지역에서 나는 토중석인데 변화도 좋고 석질은 좀 많이 떨어집니다.
이거 테두리가 어디서 많이 본 듯 하지 않나요? 한번 물을 뿌려볼게요. 까만 석질인데 줄무늬가 잘 감고 있고 밑쪽에도 아주 예쁩니다. 진짜 멋지게 생겼네. 이런 토종석 한 점 하기도 요즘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보시라고 가지고 와서 후기를 올려드려요. 자, 옆모습이고 뒷모습은 보여드릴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앞모습이 예뻐요. 줄무늬가 잘 감아서 예뻐요. 여기도 살짝 여기 요것도 있습니다. 소방호수. 자, 요건 이제 요쪽에 거 또 보여드리고, 여기 저 하단부가 깨져 있어서 어느 누구에도 사랑받지 못하는 수석인데, 아, 야, 멋지다. 살아나네. 아, 요거는 지워지네. 다행히. 물때 같습니다. 보름달 보십시오. 기차게 떴네. 사실 요것도 로라에 넣고 일주일만 돌리면은 수마 싹 돼서 보기 좋습니다. 요거 보름달. 소원을 들어주는 보름달입니다. 뒷모습은 보여드릴 것이 별로 없고요. 앞모습이에요. 이렇게 저처럼 흙에다 이렇게 꼽아 놓고 보시면 하단에 작품 정말 멋진 겁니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세트로 오늘 두 점 올려드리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아유, 이뻐라. 새야 어디로 날아가니? 새야 어디로 날아가니? 새야. 아유, 아름다운 새. 예쁩니다. 아이고, 재롱을 떨어진다. 꼬리도 흔들고 엉일 보더니 쇼를 하네. 아우, 날아갔네.
와, 한 5m, 4m 전방에 있습니다. 지금 새가. 새가 진짜 크기 힘들 텐데. 야, 이게 좋습니다. 살짝. 자, 여러분 수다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다방에 오셔서 수석에 관한 이야기 모두 좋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어흥사랑TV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